보여줄 수 있는데.
그래?
어. 내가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, 그래도?
우와.
그러네, 잘하네.
그니까. 이야.
<laughs> 아, 씨발, 진짜 뭐하냐고.
씨발, 아니, 개새끼야.
아, 진짜 짜증나게 하지 말라고.
몰입감, 씨발. 하늘색. 검은색. 와, 근데, 우와! 와, 이 수영 잘한다, 야.
수영 잘한다, 진짜.
야, 진짜 우리 수영 동아리에 딱 어울리는.
어, 핵심 인물이야, 핵심 인물.
첫판 에이스야.
어.
발을 할 때 물이 튀기면 안 돼. 근데
그러네.
그러네.
오빠랑 클리드는 발에 물이 튀겼잖아.
아, 그치.
그니까.
이게 수영이야, 이거 물 안
튀길 때.
아, 근데 못 봤어.
튀기게.
누나 한 번 더 보여줘.
아, <laughs> 예?
어.
발이 어떻게 해야 돼?
말이 어떻게 되는지 못 봤어.
그러니까 발을 할 때 물 안에서 차야 가지. 이게 막 풍덩풍덩 하는 게 아니라.
맞지.
뭐라고?
몰라.
몰라.
그게 중요하냐? 와.
봤어?
어, 아, 발을,
와. 그냥 발이!
발 저렇게 하는 거네.
발을 저렇게.
그러니까,
어, 나 이제 알았다.
아.
풍덩풍덩을 안 해야
이제 알았다.
<laughs>
어, 풍덩풍덩을 안 해야 돼.
아, 풍덩풍덩을 안 해야 되는 그런 걸 안 해.
그러니까.
씨발, 그 침을 추룩추룩거려, 씨발놈아.
아, 나 아까 물 먹었어. 나, 너.